네, 1113번입니다. 자, fx가 다음과 같이 주어졌을 때 이 정적분의 값을 구하시오. 자, 그러면 얘들아, 이 fx식을 정확하게 알아야 되겠다. 그죠? 자, 그러면 이 위에 요 지수의 절대값을 조금 풀어주게 되면은, 자, 결국은, 그죠? X가 이 절대값 안에 있는 이 아이가 0보다 큰지 작은지부터 구분해줘야 되겠죠? 자, fx는요. 자, x가 2보다 크거나 같으면 자기 자신으로 나오잖아. 그대로 나오잖아. 이렇게 되고요. 자, x가 2보다 작으면 부호 반대가 돼서 나오는 거 뭐 요 정도는 이제 가뿐하게 할 수 있잖아요. 자, 그럼 여기서도 적분 구간에서도 1하고 4 사이에서 물었기 때문에, 자, 지금 주어진 이 fx식이 2를 기점으로 나뉘어지기 때문에요. 그치? 자, 그래서 우리가 찾으려고 하는 요 아이는, 자, integral 1에서 2까지, 그죠? 자, 그리고 1, 2에서 자, 4까지로 이렇게 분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fx식이 다르기 때문에. 맞나요? 자, 이렇게. 자, 그럼 이제 앞에는 자, 1에서 2 사이니까 2보다 작은 거 얘가 되겠죠? 자, 2의 자, 제곱에 2의 마이너 x 제곱 이렇게 할게요. 자, dx. 자, 2에서 4까지는 fx 얘입니다. 그죠? 2보다 큰 쪽이니까 요거 가지고 와야 되겠죠? 자, 2의 마이너 2제곱 2의 x 요렇게 좀 분리를 바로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요 2의 제곱은 상수니까 앞으로 빠져나올 것이고, 자, 그럼 우리는 얘만 적분하면 되잖아. 자, 마이너 2의 마이너 x제곱 이렇게 되죠. 1에서 2. 얘도 마찬가지 상수는 앞으로 빠져나오고요. 그럼 2의 자, 제곱분의 1 되겠다. 그죠? 자, 그리고 적분하면 2의 x 그대로죠. 자, 2에서 4 이렇게 됩니다. 자, 마이너스도 그냥 뽑아내자. 자, 이렇게 되고요. 자, 2를 집어넣으면 2의 마이너 2 빼기 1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겠죠. 자, 2의 제곱분의 1, 4 집어넣으면 2의 4제곱 빼기 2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분배 법칙 하자. 이건 마이너스 1이고요. 자, 이렇게 계산하게 되면 자, 부호는 플러스로 바뀌면서 자, 지수 법칙에 지수가 더하기 되잖아. 그러면 2의 1제곱 이런 생각했습니다. 자, 분배 법칙 하자. 2의 제곱이고요. 분배 법칙 하면 마이너스 1이죠. 자, 그래서 정답은 2의 제곱 더하기 2 마이너스 2가 정답이 되겠네요.